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저지 긍정나그네입니다. Good morning, everyone. 제가 오늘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처음에 오신 분이든 여러 번 제 비디오를 보신 분이든 확신감을 가질 수 있는 왜 미소 근육 훈련 중에서 뮤잉, 맥켄지 목운동 이런 것을 설명하고 제가 3M이라고 기억하라고 한 Mind, Motivation 하는 거에다가 그 다음에 맥켄지 목운동, 목자세, 그 다음에 뮤잉의 그 혀자세 그런 것을 좋은 점만 이용해서 시작하는 나이를 차별 없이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만 하면 자기 얼굴형을 바꿀 수 있고 멋진 턱선을 만들어낼 운동 효과가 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왜 이것을 하면 멋져질 수 있나 하는 그 이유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턱 관절, 관자놀이, 턱선을 연결하는 그 부위를 우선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해를 하다면 여기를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중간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턱 관절, 여기가 턱 관절인데 이제 TMJ 라인의 조인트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다면 여기 이제 SCM 사이드 그 목빗근까지. 그럼 이걸 전부 움직여줄 때 얼굴 근육이 활성화, 운동이 돼서 얼굴 근육 습관을 바꿈으로 우리가 이 턱선이 무턱으로 들어가 있거나 주걱턱으로 나와 있거나 하는 몇십 년에 걸친 습관을 natural한 방법으로 힐링시키는 자기 얼굴 근육을 되돌리는 relocate 하는 다시 이렇게 이걸 가지고 본다면 이렇게 앞으로 나갔거나 또는 뒤로 들어간 상태를 우리는 그 잡고 있는 근육들의 습관을 바꿈으로 이 natural한 방법으로. 그래서 제가 이걸로 이렇게 설명할 때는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여유가 좀 있다. 여기가 제 턱으로 앞으로 간 주걱턱도 습관에 의해 만들어지고 무턱도 만들어지는 여기에 공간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왜 가능한가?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자연치유 조형요가 과학적으로 턱선을 움직이며 얼굴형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왜 가능한가? 이것이 이제 제가 그 공부하는 중에서 메모를 한 거예요. 그럼 이 우리 턱의 뼈를 이렇게 보면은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여유가 좀 있는 면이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여유가 좀 있다 그랬어요. 여유가 있는데 거기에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이렇게 위에 턱 관자놀이, 이 턱, 위턱, 아래턱 이렇게 연결되는 턱 관절에 이런 쿠션이 있어요. 여기 디스크 쿠션. 이렇게 움직여지는. 그래서 딸끄덕딸끄덕 소리도 날 수 있고 뻐근하거나 또는 아플 수도 있고 입을 못 벌리기도 하고 할 때 이 턱 관절에 문제가 있다 해서 턱 관절 치료 뭐 이런 것이 이제 상당히 발달해 있더라고요. 내가 한국 비디오를 본 결과로는 그런 것에서 설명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자기 이를 여기를 뽑아서 가지런히 이 정렬한다, 선을 맞춘다. 그건 that's his business. 우리는 지금 그대로 이 상태 교합이 이런 상태를 우리는 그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턱 근본인 턱의 로케이션을 바꾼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템포하고 이 턱 관절 위에 상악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mandible 하악이라고 하는 부분이 만나는 이곳, 그게 이것으로 보여준 떨끄덕 떨끄덕 하는데 여유가 있다라는 것이, 그게 우리가 바로 훈련으로 자기 턱을 아름답게 끄집어낼 수도 있다. 또 넣을 수도 있다라는 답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턱이 소리 나거나 뻐근하고 또는 붓거나 뭐 이런 상태의 그 치료를 받으러 가고 그러죠. 그러면 그런 거 치료를 받는 것도 역시 그걸 잡고 있는 근육들을 움직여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자신을 치료하기, 힐링시키는, 좀 뻐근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운동으로 이미 뭐 세계에 알려진 TMJ 치료 방법 하면 미국에서는 그냥 간단한 상식으로 어느 비디오에서나 보면 TMJ 뭐 픽스하기, 고치기, 뭐 자기 스스로 편하기 뭐 이런 게 많이 발달돼 있어요. 한국도 턱관절 치료라는 것이 아마 많이 발달돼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턱관절 하면 여기를 주로 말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TMJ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그 혀자세 운동이라든가 뮤잉으로 우리가 받아들인 미소 근육 훈련을 할 때 앞니를 가지런히 맞추고 정렬해서 내가 어느 쪽으로 비대칭이 되어 있는지 이런 걸 가려내라. 그래서 앞니 맞추기는 필요하다. 그래야 멋진 미소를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걸 가르쳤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치즈 스마일, 또 genuine smile, 가짜로 준비한 genuine smile, 이런 식으로 얼굴 근육 운동을 저절로 미소 훈련으로 하고 있었던 거죠. 하는 것을 이미 저는 미국에서 20여 년 전에 받은 거죠, 교육을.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길 들어서 제가 하는 미소 근육 훈련에서 거기에 들어와 있는 뮤잉의 혀자세라든가 또는 맥켄지의 목운동이라든가 그런 것을 같이 하셔서 자기 강한 마인드하고 그 motivation 하고 싶다라는 것을 강하게 해서 하신다면.